안녕하세요 여러분, 리앙카입니다. 오늘은 제가 얼마 전에 구입한 텐트를 소개해 드리려고 하는데요. 사실 제가 텐트도 처음이고 캠핑도 처음이고 차박도 처음이고 모든 게 처음이라서 처음에는 그냥 차에서 잠을 자려고 생각을 했는데 다른 친구들한테 막 물어보고 하니까 겨울이기도 하고 또 공간이 필요하다고 하더라고요. 저는 어쨌든 차에서 잘 거기 때문에 차량에 도킹이 되는 텐트로 구입을 했습니다. 막 엄청 열심히 찾아보니까 제일 유명한 모델이 그 제드에서 나온 오토 듀얼 팔레스 블랙 에디션을 제가 엄청 열심히 구했는데 다 재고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본사에 물어봤어요. 언제 재입고가 되냐고. 그랬더니 내년 3월이나 된다고 해서 참지 못하고 제가 당근을 열심히 뒤져서 하나 가지고 왔습니다. 오늘 그래서 어떻게 설치를 하는지, 그리고 설치가 된 모습은 어떤지, 도킹은 잘 되는지 테스트를 한번 해볼게요. 그러면 같이 설치하러 가볼까요? 이거 엄청 무거워가지고. 리앙카! 자, 여러분, 텐트인데요. 일단 텐트를 구성품 먼저 펴볼게요. 책이 들어있고 플라이 세트가 있고 본체가 있고 그라운드 시트가 있는데, 제가 열심히 찾아보니까 그라운드 시트를 먼저 펼치고 그 다음에 작업을 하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그라운드 시트를 먼저 펼치도록 하겠습니다. 아니야, 아무것도 아닌데 왜 벌써 힘든 거죠? 이게 약간 방수천처럼 되어 있어요. 이거 어? <laughs> 잠깐. 아이고 힘들어. 이렇게 펼치고 난 다음에 텐트를 얹어야지 텐트가 상하지 않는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설치를 할 때 무조건 그라운드 시트를 펼치고 그 다음에 위에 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생각보다 설치하기가 쉬워서 혼자서도 할 수 있다고 하더라고요. 이걸 이제 가운데에 놓고, 근데 여기 내가 신발 신고 올라가도 되나? 내 건데 어때? 그치? 네, 끝났어요 여러분. <laughs> 이쪽도 다리를 이렇게 꺾어서, 엄마야. 그리고 난 다음에 아래가 아니고 위쪽부터 먼저 펼쳐줘야 돼요. 오, 힘이 없다. 누가 잡아주면 더 좋긴 하겠네요 여러분. 자, 이제 다리를 세워줄게요.
으쌰! 짠! 여러분, 일단 섰습니다. 근데 제가 방향을 제대로 못해가지고 도킹하는 방향이 저쪽으로 돼 있어서 얘를 좀 약간 움직이긴 해야 될 것 같아요. 손이 안 닿고. 더 내려야 되나? 이렇게 다 씌워주고 그 다음에 여기 휠에 아, 이렇게 거는 건가 보다. 당겨주고 여러분, 이거 한 번에 당기면 안 되고 여기까지 하고 같이 당겼어야 됐나 봐요. 저쪽에 너무 많이 당겼더니 여기 텐션이 왔네. 오케이. 이 정도면 된 것 같은데? 됐다. 도킹 끝! 안에 들어가서, 그 다음에 팩을 박아야 되죠. 이제 이렇게 다 세워놨으니까 얘가 이제 더 이상 움직이지 않도록 팩을 박아서 고정을 해줄게요. 여러분, 일단 이 팩을 우후! 그리고 요거 필요하다 그래서 팩망치 샀어요. 팩망치. 어디 거 샀더라? 자, 박아보도록 할게요. 일단 이 스커트를 다 이렇게 펴서 고리를 두 개를 다 이렇게 한 다음에 이렇게 당겨서, 오, 이거 힘 엄청 들어가네. 됐다. 해냈어. 이렇게 해야 되는 건가? 알 수가 있나? 열심히 한 흔적. 망치가 이렇게 됐어. 줄어들라고! 아, 나 못하겠어. 저기. 오, 줄어들어, 줄어들어. 한 번 더, 한 번 더, 한 번 더. 오케이. 아, 다 된 것 같아, 이제. 뭐야.
<laughs> 피디님, 이거 하나 더 해야 되나 본데? 홀리 씨. 여러분, 이렇게 제가 모델 X의 오토팔레스2 블랙 에디션 도킹 텐트를 한번 쳐봤는데요. 먼저 첫 번째는 정말 완벽하게 밀실을 만들어주는 이 도킹 시스템 너무 만족스럽고 되게 좋은 것 같아요. 그리고 이게 보시면 양쪽으로 다 개방이 돼요. 그러다 보니까 동계든 하계든 불편함 없이, 답답함 없이 쓸 수 있을 것 같고, 혼자서 이렇게 차랑 같이 사용을 할 거기 때문에 이 정도의 공간이면 놀 수 있는 공간이 충분히 되는 것 같아서 되게 만족스럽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는 제가 오늘은 치지 않았는데 그 플라이 세트가 있어요. 그래서 여기를 조금 더 확장해서 할 수 있는데, 그러면 그늘 공간이나 이런 것들이 충분히 짐 놓을 공간까지 다 있을 거라 굉장히 만족스러운 텐트였습니다. 그런데 이 텐트를 구입하시려는 분들이 좀 아셔야 될 점이 있어요. 제 차는 이 엉덩이 부분이 조금 길다 보니까 이 텐트를 쳤을 때 차가 텐트 안으로 좀 더 다른 차보다는 많이 침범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약간 공간을 조금 더 잡아먹는 그런 게 보이고, 그리고 또 하나는 원래는 이렇게 여기를 막을 수 있거든요. 이 천이 하나 더 있어서. 근데 이 친구는 좀 더 안쪽으로 많이 들어오다 보니까 이거를 닫을 수가 없습니다. 사실 원래 제가 생각했던 거는 이렇게 고기 구워 먹거나 아니면 뭔가 불을 피거나 할 때는 얘를 막아 놓고 있다가 그 다음에 다시 이제 자거나 할 때 다시 열고 이런 느낌으로 사용을 하려고 했는데 지금 그럴 수가 없는 구조예요. 그래서 그냥 트렁크를 닫는 방향으로 분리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제가 당근마켓에서 열심히 찾아서 <laughs> 구입한 텐트에 대해서 테스트도 해보고 말씀을 드려봤고요. 근데 이제 저는 오늘 이제 아무것도 못하겠어요. 이거 정리하기도 힘들고 여기에 또 뭘 하고 너무 춥고 그러다 보니까 여기서는 이제 못할 것 같고, 저 옆에 더 크고 멋진 텐트에서 맛있는 음식을 지금 하고 있다고 하니까 빨리 가서 저는 그걸 먹어야 될 것 같습니다. 배고파요. 캠핑이 생각보다 필요한 게 많네요. 하나씩 더 구매를 해서 보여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안녕히 계세요. 바이바이. 태식아, 배고파.